고려아연 경영권 분쟁에 의해서 최근에 홈플러스 기업회생 절차 개시 사태가 터지면서 먹튀 논란의 중심에 있는 사모펀드에 대한 규제가 강화돼야 한다는 주장이 힘을 받고 있습니다. 비난과 논란의 대상이 된 MBK파트너스는 2015년도 홈플러스 인수대금 7조 2천억 원 중에서 약 3조 원을 홈플러스 명의로 대출을 받아서 무리한 차입이라는 지적을 받았었는데요. 그것도 모자라서 홈플러스 알짜 자산을 매각해서 그 돈으로 차입금을 갚는 데 주력을 했습니다. 이렇게 경영을 방치해놓고 홈플러스가 유동성 위기에 빠지자 자구적인 노력도 없이 기업회생 절차를 신청해서 먹튀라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 홈플러스 회생 절차 신청 직전까지 일반 투자자를 대상으로 6천억 원에 이르는 기업어음 CP 등을 팔아서 손실을 떠넘겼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행동주의 펀드로 대변되는 사모펀드가 기업을 상대로 적대적 인수합병을 시도하거나 단기 수익 창출을 위해서 인수한 기업을 껍데기로 만들어버리는 사건이 잇따라 발생하고 있어서 앞으로 규제 당국의 대응 조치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행동주의 펀드는 겉으로 주주환원을 주장하면서 장기 성장을 내세우지만 일정 수준의 지분을 확보한 뒤에는 기업 의사결정에 적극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함으로써 단기간에 차익을 꾀하는 것입니다. 국내외 행동주의 펀드는 주주환원에 가장 큰 목소리를 내면서 이에 더해서 이사회 장악이라든가 보수체계 변경, 임원 해임에 이르기까지 기업 경영에 적극 개입하고 있는데요. 현금성 자산이 많은 반면에 주가 흐름이나 주주환원이 장기간 지지부진한 그런 기업들을 먹잇감으로 삼는다고 합니다. 주요국별로 주가 순자산 비율이 1배 미만 기업을 따져봤을 때 한국은 52%, 일본은 50%, 이렇게 비중이 매우 높은 편입니다. 미국의 3.2%나 유럽의 17%, 중국의 15%, 대만의 15%, 이런 나라들에 비해서는 크게 높은 수준이죠. PBR 1배 미만은 시가총액이 청산 가치에도 못 미친다는 뜻인데요. 코로나19로 주춤했던 전 세계 행동주의 캠페인이 2023년을 기점으로 다시 활발해졌고, 미국 중심이던 활동이 최근에는 일본이나 아시아 시장으로 확대되는 모습입니다. 주주환원 요구는 거세지지만 기업들의 자발적인 기업가치 제고 계획 발표는 미진한 수준인데요. 지난해 10월 기준으로 일본의 상장사는 약 84%가 기업가치 제고 계획을 공시했으나 국내 상장사는 2627개 조사 대상 중 173곳만 한국거래소에 밸류업 공시를 해서 6.59%에 불과했습니다.
최근 홈플러스 사태와 관련해서 국회는 18일 정무위 긴급 현안 질의에 MBK파트너스 김병주 회장을 증인으로 채택했고 국세청은 특별세무조사에 착수를 했는데요. MBK는 2020년에도 소득에 대한 역외 탈세 혐의로 420억 원을 추징당한 바 있습니다. 아무튼 올해 정기 주주총회 시즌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저조한 밸류업 공시율을 감안할 때 행동주의 펀드의 주주환원 확대 요구는 더욱 기승을 부릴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서 기업들의 대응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다산엔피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